와, 다 나가네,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요, 다 나가. 하나, 둘, 으쌰! 어이, 어이, 씨. 하나, 하나, 둘, 으쌰! 으쌰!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나로도 있나. 뉴다온을 타고 방어 조업을 나왔는데 두 번째 캐스팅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또 열심히 해서 오늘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채비 장비는 로드는 NS 보카 B601 로드고요. 릴은 오세아 지거 2001 합사 5에 쇼크리더 90LB 그리고 300g 짜리 메탈에 6호 방어 바늘 달았습니다. 전문적이지가 않아서 나중에 더 상세하게 열심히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우, 이야, 아니 그니까 이거 전동릴로 전동릴로 왜 대도 안 해, 대도 안 해. 하나 걸어. 선장님! 들쳐! 아니요. 와, 이건 대도 안 하거든요, 이래갖고. 아니, 와, 막 일단 잡아보십시오. 낚아보시면 또 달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어. 지금 수동으로, 일단 한 마리 잡고 시작을 합니다. 아, 몇 번 던져보니까 바로 그냥, 아, 야, 한 마리 걸었어. 오늘 좋아, 그냥 확실해. 좋아, 좋아. 어서. 아, 이거 뭐이가 엉성하다, 이거. 하기가. 되게 엉성해. 으쌰. 으쌰. 좀 전 놓치기 컸어, 놓친 게. 놓치기 컸는데. 예. 아까 그 애는 이렇게 후킹 열어보고 나니까 드랙이 쫙 나가더라고. 빠져버려갖고. 이리 와. 이리 와. 아.
와, 뭐 다랑어네, 다랑어. 다랑어, 다랑어. 다랑어요, 다랑어. 하나, 둘, 으쌰! 어이야, 씨. 하나, 하나, 둘, 으쌰! 으쌰! 오! 야, 힘들다, 힘들어. 아이고, 힘 좋습니다. 힘 좋아. 부시리 이어 또, 다랑어까지. 으쌰! 올라와라! 롱저킹에 물어, 롱저킹에. 으쌰! 어이구. 어휴, 시가 먼저 막 달려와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으쌰! 또 다랑어야? 아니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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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으쌰, 으쌰, 으쌰. 아, 아이고, 힘들다. 와, 딱 빠졌다. 자동으로 빠져, 우리. 방어 한 마리 추가요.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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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춤을 추고 난리네, 그냥. 으쌰. 한 마리 추가, 추가. 아이고, 씨. 몸살나, 몸살나, 울어. 와. 우이. 흐아. 빨간색 10m다, 10m. 올라온다, 이제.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으쌰. 하. 방어입니다, 방어. 와.
노란색인데?
뭐요? 아니, 도대체 언제? 와.
아, 노란색 다음에 이제 주황색.
그런 것. 으아짜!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와.
확실히 수동일이 편해 물거만. 대세는 수동이야, 수동.
으쌰! 올라온다! 으쌰! 다 올라왔어, 이제. 으쌰!
으쌰! 으쌰! 올라온다! 으쌰! 누구냐? 누구냐? 으쌰! 에, 오케이. 아하! 후, 방어예요. 대박! <laughs> 대박! 대박! 와, 대박! 나이스 브라보! 우! 우! 좋아, 우, 좋아, 우후! 우! 대박, 완전 커브로! 와, 대박! 아, 진짜 크다. 야, 진짜 커요. 어? 진짜 커. 와, 대박. 나이스, 나이스. 에이, 건들다 말아보자. 자, 오늘 지금 저희가 작업을 좀 했는데 조업을 고기가 너무 많이 잡은 나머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큰 것들로 해서 여러 마리 지금 방어들이 있는데 일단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방어 지깅 네 번째 나와서 오늘 나름대로 배에서 장원했네요. 아, 기분 좋습니다. 사이즈 좋은 그것도 수동 릴로 해서 방어 좋은 녀석. 아우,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